경우에 성관계 자체가 있었느냐라는 것이 인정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모르는 사람에서 갑자기 당했을 때 그때는 이렇게 해바라기 센터 같은 데 가서 뭐 정액을 채취한다든지 디엔에이 검사라든지 성관계 자체의 어떤 증거를 확보하기도 하는데요. 이 사건에서는 이제 성관계 자체는 이제 인정이 되었다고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이것이 과연 <clears throat> 두 사람 합의에 의한 관계였냐 아니면 강제에 의한 관계였냐, 여기에 대해서는 여기 계신 분들이 상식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어, 류광수 씨와 같이 함께 다락방 운동을 이끌던 한 목사도 지금 어, 성추행, 강제추행에 의한 성폭력으로 형사 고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아예 추행 사실이 없었다라고 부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 경찰에서 거짓말 탐지기 조사도 하고 양쪽 피해자와 가해자의 진술을 어, 종합적으로 조사를 해서 혐의가 있다고 인정을 해서 안양지청으로 사건을 송치했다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네. 앞쪽에 계신.
네, 안녕하십니까. 씨비에스 기자 김수정입니다. 어, 우선 아까 강서서 여, 여청과에 고소장 접수했다고 하셨는데 이 고소장 접수 날짜가 혹시 정확히 언제인지 여쭤보고요. 그리고 어, 최초 피해가 아까 그 집사님 증언 듣기로는 이천십삼 년도였던 것 같은데 그게 맞는지, 또 그 뒤로 수차례 걸쳐서 어, 피해 사실이 있으신 거면은 몇 년 정도에 걸쳐서 있는지 여쭙습니다. 그리고 어, 음, 김시호 기자님께 여쭤보고 싶은 거는 어, 지금도 피해자, 다른 피해자를 계속 취재하고 만나고 있다고 하시는데, 그러면 이제 이 연대에서 말, 지금까지 확인된 피해자가 총 몇 명 정도 되는지, 그분들 뭐 연령대나 이런 것들 좀 알 수 있는지, 그리고 이번 고소는 그 장정희 집사님 거에 대해서만 하신 건지, 그리고 그 혐의는 강간이랑 그 업무상 위력 간음이라고 보도자료에 돼 있는데 이 두 가지 적용해서 하신 건지 여쭙습니다.
예, 어, 고소장 접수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 날 강서경찰서에 접수가 됐고요. 어, 고소장에 접수된, 어, 범죄 사실은 이천이십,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에 걸쳐서 네 차례 범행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강간으로 저희가 고소를 했고, 나머지 삼 회는 업무상 위력에 의한 간음으로 저희가 고소 제명을 의유를 했습니다.
네.
어, 어, 이천십삼 년 음, 오월, 오, 아니 유월 이랬던 것 같아요. 처음은. 그리고 어, 불과 얼마 가을, 가을쯤? 어, 제가 로타리 클럽 회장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로타리 클럽 그 모임을 하고 있는데 코모도 호텔로 오라고 말씀하셨어요. 말씀한 게 아니라 천사백삼 호? 천사백십삼 호인가? 그거를 문자로 딱 남겨놓으시더라고요. 천사백삼 호? 이렇게. 어, 천, 어, 이러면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지? 모임은 내가 회장이라서 했어야 되는데. 그래 잠시 들리기로 하고 갔습니다.
안 가야죠.
잠시 들리기로 하고 갔습니다. 들리러요. 왜 그러는지. 무슨 또 저한테 좋은 말씀을 또 하실 수 있을지. 아, 괜찮습니다. 의견 내셔도 돼요. 그리고요, 그 뒤로는 연락이 끊겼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다른 여자가 생겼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다시 만났습니다. 안 만났었어야 되죠. 만났어요. 그리고 한 번 더 만난 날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 크리스마스 날 아침에 예배하시고 저녁에 저 만나셨습니다. 그 증거 사진도 있고요. 그리고 그 뒤에 한 차례 더 만났습니다. 또 무슨 얘기를 저한테 좋은 얘기를 해주시겠지. 다르겠지. 이번에는 다르겠지. 이렇게 짓밟았으면 좋은 말은 한 번은 해주겠지. 그러고 만났습니다. 네.
추가 피해 질문해 주신 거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굉장히 염려가 되는 것은 이런 범죄의 경우 좀 찾아보고 그리고 뭐 이전에 제이엠에스 할 때도 좀 알아보고 하니까 보통 처음에는 범행 대상을 만만하고 그래도 쉽게 다룰 수 있다고 생각하는 여성에게 접근하기 마련입니다. 근데 제가 확인했을 때는 장정희 씨 외에도 다른 피해자들 공통점 중에 하나가 사회적 지위가 어느 정도 있는 여성을 건드렸다는 겁니다. 나이도 어, 연령대도 좀 다양한 편인 것 같은데요. 음, 왜 이런 사람을 이런 사람을 감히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래서 더 우려되는 건 뭐냐면 두 가지 부분인데요. 처음엔 류광수 씨도 조금 더 만만하고 조금 더 범행을 잘 은폐할 수 있는 피해자를 어, 겨냥하지 않았을까. 근데 이렇게 대담하게 했다는 건 그 앞에 몇 차례 더 있지 않을까. 제가 직접 확인한 건들도 있고요. 좀 전에 영상 같이 보셨던 아들 친구 와이프 건이라던가, 뭐 그 외에 치과의사 이야기 나온 건이라던가, 뭐 그런 건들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방식입니다. 제가 확인한 바로 류광수 씨의 이런 범행이 어, 다른 피해자들 종합해봤을 때도 당일입니다. 당일 거의. 처음 사적으로 만난 당일. 어, 처음부터 류광수 씨가 이렇게 대담했을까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처음엔 뭐 한 달 공들인 시간이 있었을 수도 있고 일주일 점점 짧아지지 않았을까. 근데 하루 당일까지 좁혀졌다는 건 굉장히 염려가 되는 바고요. 어, 여기까지는 저의 이제 추정이고 제가 확인한 바로는 복수의 건이 맞습니다. 어, 성비위는 더 많고요. 성비위가 아니라 당사자의 동의가 없었던 건들도 분명히 더 있습니다. 다만 세부적으로 말씀드리기에는 아직 어, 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도 있는 상황이고 음, 당사자들과 이야기가 덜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정확히 몇 분이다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음.
아, 네. 예, 저, 이쪽.
아, 네. 뉴스원 권진영입니다. 그러면 아직까지 미성년자 피해자는 없는 걸로 파악되시는 건가요?
어, 이 부분은 사실 단정 짓긴 어려우나 다락방이 굉장히 지금 제가 위험한 상태라고 보는 것은 대안학교들이 있습니다. 알엘에스, 알지에스, 뭐 중학교, 고등학교, 고등학생 아이들 기숙, 합숙하는 곳인데 거기서도 종종 문제가 발생했다는 제보를 들었습니다. 근데 워낙 휴대폰도 걷고 폐쇄적인 부분이다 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지금 명확한 증거를 확인하기는 어려웠는데 분명히 추가적으로 취재를 해봐야 될 부분입니다. 제가 있다 없다 말씀드리는 건 사실 거짓말일 것 같고요. 제 심정상 이건 무조건 있겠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누가 뭐, 모 정부 당시에 뭐 청년 뭘 했던 뭐 누가 이런 걸 했다 이런 거 저런 걸 했다 뭐 이야기는 있는데 이 부분은 같이 함께 취재를 해주시면 분명히 드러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쪽.
안녕하세요. 씨비에스 송주열 기자라고 합니다. 그 보면 볼수록 어, 저희 제이엠에스 정명석 사건과 유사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 가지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제이엠에스 사건 같은 경우는 정명석 교주를 중심으로 한 성범죄, 그리고 그 교주 측근들의 은폐라고 한다면, 이 다락방 류광수 사건 같은 경우는 이 성범죄 사실도 좀 충격적이긴 하지만 그런 면에 있어서 제이엠에스 사건과 좀 유사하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어, 은폐하는 방식, 그리고 또 류광수를 따르는 다락방 목회자들이 또 다른 그런 유사 범죄 사실이 드러나고 있다라는 게 지금 기자회견 주최 측의 주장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조금 전에 이제 미성년자 부분도 좀 우려하셨겠지만, 어, 어, 그렇게 된다면 이게 사실로 밝혀질 경우, 그리고 추가 피해자, 아, 또 이제 있는 것으로 이게 알고 있는데, 어, 그러면 추가 고소 내지는 이, 이렇게 되면 정말 좀 뭐랄까 어떤 거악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추가 고소, 공범과 또 은폐하는 그런 공범, 그리고 또 추가 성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다락방 목회자들에 대한 또 추가 고소, 은폐, 이런 것들은 없을까요?
그럼 그 은폐 방식 먼저 말씀드리는 동안 논의하실 것 같은데요. 어, 저희가 앞에 김성호 목사님 파트에서 몇 가지 사례를 보여드렸는데요. 해당 내용들이 다 카더라가 아니라 판결이 나왔거나 아니면 경찰이나 검찰에서 혐의가 있다고 지금 확인을 했거나 제가 양쪽 입장을 들어보고 취재를 통해서 기사가 다 나온 내용들입니다. 이런 건들이 어림잡아 제가 확인하기로만 법적인 게 달려있는 것만 해도 거의 현재 한 세네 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건 다 류광수 씨를 제외한 다른 그 부역자로 볼 수 있는 이들의 것이고요. 그리고 이 차 가해 방식도 어, 굉장히 제이엠에스와 유사하다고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제이엠에스도 흔히 악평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나간 사람에 대해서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고 그 사람 원래 문제 있었어. 근데 다락방에서도 굉장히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영적 문제 있다입니다. 뭐 각인, 뿌리, 체질 뭐 이런 이상한 요상한 언어들을 계속 만들어서 저 사람 영적 문제 있어서 그래. 그리고 지금은 심지어 다윗도 실수하지 않았냐. 류광수 목사님도 사람이다. 실수할 수 있다. 근데 전 묻고 싶습니다. 이렇게 반복된 지금 확인된 건으로만 봐도 세네 건이 되는데 이런 건들이 모두 다 실수였는지, 그리고 실수라는 건 돌이켰을 때 나중에 실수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잘못을 하고 내가 정말 잘못했구나, 돌이켰을 때 아, 그때는 실수했다라고 말해도 사람들은 굉장히 좋지 않게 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종교단체 안에서 그 본인의 지위를 이용해 본인 주변 사람들, 추종자들을 이용해 이 차 가해하고 피해자를 어, 은폐하도록 유도하고 말리지 않고, 저는 가장 큰 문제는 그거라고 봅니다. 제이엠에스 건 때도 어, 정명석이 직접 시켰냐? 아닙니다. 그 주변 사람들이 그런 어, 잘못된 이런 은폐를 할 때 그러지 말아라라고 말하는 것이 사실 은폐하지 않기 위한 노력인데 그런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둡니다. 심지어는 제가 지금 깜빵의 감옥에, 네, 죄송합니다. 순화하겠습니다. 감옥에 들어가 있는 목회자 교회에 그 목회자에게 지금도 사례비가 나가고 있다는 말을 듣고 너무 충격받아서 해당 교회에다 물어봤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지금 피해자를 돕진 못할 망정 왜 가해자한테 돈을 주고 있냐, 가해자 가족에게. 그랬더니 하는 말이 음, 우리나라에는 삼심 제도가 있기 때문에 당시가 이심이었습니다. 삼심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가 계속할 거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목사가 성도들을 모아놓고 우리 땡땡땡 목사님을 위해 어, 그 안에서도 지금 복음을 선포하고 계실 테니까 바울처럼 그 안에서도 이렇게 선포하고 계실 테니까 응원하는 편지를 쓰자. 그러고 편지를 다 같이 쓰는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이런 것이 모두 다 이 차 가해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한 피해자가 교회에 피해를 호소한 날을 디데이로 정해놓고 한 성도는 그가 암캐가 된 날, 이런 프로필 사진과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류광수 본인도 이 차 가해를 하고 있는 걸 보셨지 않습니까? 조금 전에. 술 먹고 지가 더 했어요. 너무 좋아하던데요. 이런 것들이요.
그 추가 피해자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는데, 사실 저희들은 현재 일 차 타깃은 류광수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법적으로 정리가 되면 그 외의 다락방 목사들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투쟁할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감지했는지 몇몇 목사들이 제게 개인적으로 그만둘 수 없느냐라는 종류의 회유성 발언도 했습니다. 저는 그런 전화를 한 사람, 연락한 사람들도 제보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현재 유추하고 있습니다. 마침 지난주에 저희 교회 설교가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정복을 허락하셨던 그 지경을 다윗이 거의 대부분 정복했습니다. 땅은 정복했지만 결국 자신을 정복하지 못한 다윗이 우리 흔히 세속적으로 하는 말로 배에 기름이 끼고 권력이 생기니까 결국은 눈을 돌리게 되는, 그리고 멸문지화의 비참한 저주를 받은 사실들을 보면서 제가 목사의 한 사람으로 여기 오늘 사회부 기자들이 많이 오셨을 텐데 제가 이런 얘기를 어디 보고를 한다든지 의논을 할 때마다 특히 뭐 변호사님이라든지 기자들한테 얘기를 할 때마다 너무너무 죄송하고 자괴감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 고소가 준비되는 중에 있기도 하고 특정할 수가 없어서 자세한 말씀을 못 드립니다만 숨어있는 피해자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성비위의 피해자는 빙산의 일각입니다. 집사님 한 분이 이렇게 등장했다는 것은요, 그 밑에 어마어마한 범죄 카르텔이 형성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부끄러워 말 못하는 내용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장 집사님처럼 용기 있는 피해자들이 더 나오게 된다면 이 악의 소굴로부터 저 어린 아이들, 저는 얼마 전에도 류광수가 무슨 설교를 하지라고 그 토요일마다 하는 집회 영상을 봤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들이 율동을 하더라고요. 쟤들이 나중에 어떻게 될까? 이런 글들을 제가 삼 년 이상 쓰고 있는데도 무슨 말까지 나오는지 아십니까? 유 목사님 불쌍해서 안아드리고 싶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대구의 모 사모는 세계복음화 전도 선교 열심히 하니까, 복음사업 하니까 하나님께서 여성들을 통해서 위로를 하시는가 보다. 이런 사상이 팽배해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사회 언론에 기자회견을 요청드리는 이유가 그저 기독교 내에서의 회개운동 이상을 넘어버렸습니다. 저는 일말 기대를 했습니다. 회개하지 않을까? 반성하지 않을까? 오늘 저는 이 사건을 앞두고 이거는, 이거는 기대할 수가 없다. 그렇다면 우리 기자님들이 도와주셔야 돼요. 법적인 부분은 법 전문가들이 하겠지만 이 사회적 고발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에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걸머지고 갈 우리 아이들이 있습니다. 꼭 취재하시고 또 여러 언론 매체를 통해서 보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어, 피해자를 바로 곁에 두고 있어서 제가 숨소리까지 느끼면서 아픔을 함께하고 있습니다만 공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또 다른 여성 피해자, 또 다른 여성 피해자, 심지어 아까 미성년이 있느냐, 제가 아는 분 중에 미성년이 있습니다. 피눈물을 쏟습니다. 피눈물. 제발 멈춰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 그 다락방 또 교회죠? 어, 다락방 또 교회입니다. 다락방 안에서.